자, 오늘은 한 명만 한번 파보겠습니다. 한 명만 가운데에서 하고 있고요. 딱 완전 한 가운데, 배 왼쪽 한 가운데, 배 왼쪽 한 가운데 보이죠? 낚싯대 자리가 비어서 낚싯대 두 대를 하고 계세요. 시간이 5시 한 반 정도 돼서 이제 철수할 때가 점점 다가옵니다. 고기가 한 12시 반까지 한 마리도 못 잡은 분들이 대다수였거든요. 근데 이동해서 1시부터 했는데 거의 그때부터 좀 많이 물었어요. 많이 잡으신 분들은 좀 많이 잡고, 특히 가운데에서 두 대로 해갖고 그냥 좀 많이 잡았어요. 한번 쿨러 한번 열어볼게요. 쿨러도 이거 보세요. <clears throat> 우리 대형 쿨러랑 70리터 쿨러인데 하고 보이죠? 이거 씨알 좋은 거. 자, 어떻게 낚시하는지 한번 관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입질 왔어요. 입질 왔어요. 올리고, 입질 와서 올리고 계시네. 낚싯대는 우리 대여 낚싯대입니다. 딥존, 딥헌터 360, 350. 그리고 전동릴 프리미어 3000이고요. 우리 완전히 그냥 일반적으로 어디 가서도 대여해주는 딱 그 낚싯대입니다. 저기도 깔치 올리고 있... 삼지보다 좀 더 크네. 자, 두 개 하는 방법이에요. 두 개 하는 방법. 자, 올리고. 지금은 보니까 미끼 전부 다 생미끼로 쓰고 계시네요. 20바짜리.
일단 미끼는 1, 2, 3, 4, 5번, 5번까지 다 쳤어요. 오호, 3지 반보다 조금만, 3지 반 정도. 3지 반 정도 되네. 손이 굉장히 빠르죠. 한 개 빼고 미끼 다 잘라 먹었어요. 이거 두 개 하면 시간을 활용을 잘 해야 돼요. 여기는 보시면은 깔치가 또 몇 마리 물어 있거든요. 뭐 몇 마리인지는 모르겠는데 많이는 안 문 것 같아요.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입질이 막 크게 휘청거림이 없는 걸로 봐서는 한두 마리 정도. 자, 그리고 넣은 지 지금 6분 됐어요. 6분. 아까는 고기가 좀 잘 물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크게는 잘 물진 않는 것 같아요. 자, 던지고 바로 내리고, 자, 다음 동작 하는 거 한번 보세요. 미리 감아 놓고, 자, 이건 감아 놓고 오죠. 이거 지금 그대로 내려가고 있어요. 두 개 동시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지금 올라오는데 60m이기 때문에 전동릴 수심으로 한 60m를 하고 계시거든요. 그러니까 올라오는 시간도 제법 걸리기 때문에 그 시간도 이제 낭비하기 아깝다는 거죠. 자, 대충 맞춰놓고, 자, 이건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 총 수심이 한 100m 정도 되는데 한 20m에서 30m 정도 떠서 하고 있어요. 자, 앞에서 한번 저 미끼가 다 떨어졌어요.
저기 옆에 낚싯대는 또 까딱까딱 하거든요. 한두 번 고기 안 문다고 이 고기가 없는 게 아니에요. 미끼가 얼마만큼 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고기는 바늘을 오, 3지 반짜리는 안 되고 3지보다 좀 더 크네요. 3지 반짜리는 안 돼요. 바늘은 언제든지 건드릴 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미끼를 치면서 고기가 물려 있을 수도 있고 안 물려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얼마만큼 이제 깔치가 미끼를 치는지 안 치는지를 확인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하다가 지금 미끼가 지금 거의 다 쳤거든요. 한두 개 빼고, 한 개 빼고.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다음 파스에, 다음 세트에 넣고 딱 올리면 고기가 한 번에 한 5마리씩 또 탈 수가 있어요. 저기 지금 입질 까딱까딱 하네요. 보자. 볼게요. 까딱까딱 하죠. 내려갔다가 확실히 생미끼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던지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보고 타타탁 틀어주고 안 걸리게끔 내려주고 깔치 올리고 있어요. 3지짜리. 지금은 저기 왼쪽이 넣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지켜보려고 하시는 거예요. 입질을 좀 더 한번 지켜보고 조금 이따 올리겠다, 이제 그 뜻이에요. 아까는 내리면서 올렸는데 지금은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조금 이제 더 기다렸다가 올려도 충분하겠다 싶으니까 내려놓고 기다리고 있어요. 그리고 미끼가 지금 좀 많이 없기 때문에 미끼 쓸 깔치가 조금 필요할 수도 있어요. 오, 3지 반짜리하고 3지짜리. 오, 또 쿨러에 들어갔습니다. 저기는 이제 까딱까딱까딱 입질 계속 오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이 남잖아요. 미끼가 언제 썰어야 되냐면, 미끼를 언제 썰어야 되냐면 지금 시간에 딱 썰어야 되는 거예요. 두 개 할 때는 시간 분배를 잘 하셔야 됩니다. 한 개 올려놓고 미끼 쓸고 이렇게 하면은 안 좋아요. 항상 낚싯대가 물에 들어가 있고 깔치가 무는 거를 기다리면서 다른 일을 하셔야 돼요.
오, 저 옆에 낚싯대가 짝짝짝 박히네요. 지금 본지가 많이 폈어요. 본지가. 한번 감아주고 그대로 올립니다. 무게가 조금 있는 것 같으니까 전동릴 속도를 많이 빠르게 안 했어요. 너무 억지로 올려버리면 올라오면서 깔치가 떨어져 버리거든요. 그래서 방송할 때 보면은 텐션을 세게 줬다가 살짝 풀어줬다가 세게 줬다가 풀어줬다가 이렇게 하잖아요. 깔치도 너무 세게만 올려버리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속도는 좀 맞춰주는 건 중요합니다. 고기가 특히 많이 물었을 때나 큰 거 물었을 때 팍팍 박히네요. 자, 이제 10분 동안 두 번째 올리는 거예요. 두 번째 잡고 내리고 탱탱하게 줄을 딱 집어등이 탱탱하게 딱 걸쳐져 있죠. 그렇게 해야지 안 엉켜요. 이게 앞에 안 그러면 낚싯대 끝에 가이드에 막 걸린단 말이에요. 엉키고. 오, 또 3G짜리. 씨알 좋아요. 잘라 먹었고 뭔가 자연스럽게 계속 올리고 계시죠. 깔치 생미끼는 크게 잘리지만 않으면 재사용해도 괜찮습니다. 무방합니다. 고기 잘 물 때는요. 조금 길이가 좀 많이 짧아진 건 다 바꿔줘야 돼요.
깔치는 끝부분 한 번만 딱 꽂아갖고 고정하시면 돼요. 낚싯대 살짝 들어주고 내려주고 바로 풀어주고. 옆에는 지금 입질하고 있습니다. 옆에는 그대로 내리면서 또 감으시네요. 한두 마리씩 밖에 지금은 고기가 잘 안 타네요. 아까는 한 5마리씩 또 올라오고 했는데 그래도 한 번씩 올라올 때 3지짜리 이상이 올라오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도 한두 마리. 오, 이번에 좀 입질이 좀 큰 것 같아요. 세게 당기네, 세게. 오, 좋아요. 한 3마리 정도 붙었거나 안 그러면 3지짜리 최소 한두 마리 걸려 있어요. 이 정도 당기는 힘이면. 자, 올려주고 내리고. 갈치 한 마리 있어요. <laughs> 2지 반보다 조금 안 되는 거예요. 씨알이 작은 거네요, 저거는. 이거 말고 다른 거 분명히 있어요. 저거 하나 무게가 분명히 아닐 것. 오, 이거는 3지짜리. 이거 말고도 하나 있을 거예요, 그러면. 2지 반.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아요. 무게가 올라오는 게 힘이 더 있었는데 제 예상으로 한 마리 정도 더 걸려 있을 것 같아요. 없나? 마지막 바늘인데 안 걸려 있어요, 안 걸려 있어요. 예상이 틀렸습니다.
저기 뭐 잡았는데.
알려줄게.
뭐 잡으실라고요?
같이.
에?
같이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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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사지? 그거, 저거로 떠야죠. 그거로 갖고 가면 잡힙니까? 뜰채로 떠야지, 뜰채로. 뜰채, 뜰채, 뜰채.
일단 멀리 도망 못 가고도.
아니, 뜰채 좀, 저쪽에 있어요, 뜰채.
뭔데 그러면? 뭐 하가 되나?
도망 못 가고도 하고 되겠나?
오, 저.
여기 뜰채, 뜰채, 여기 있어요, 뜰채, 뜰채, 뜰채.
이런다, 이런다, 이런다. 이런다.
오!
오, 저, 아이고, 씨.
<laughs>
아, 이거 안 되겠다.
안 된다니까요. 뜰채 갖고 오세요, 뜰채. 뜰라면은. 탁 치세요, 사장님. 탁 꽂게, 예, 예. 그냥 쳐보세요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
나이스 큐!
<laughs>
자, 니나 나겠다, 씨.
잡았어, 잡았어.
칼차머리 목숨 걸었다.
아따, 사지다.
오, 이거 씨알 좋네요. 4지 아니 3지. 4지짜리는 올라가 있는데. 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사모님, max로 올리시면 안 돼요. 속도를 조금 낮춰갖고 20 정도로 올리세요. 예.
이제 많이 잡힌다.
<laughs> 자, 또 내려주고. 고기 넣는 거는 지금 중요하지가 않아요. 아, 넣으시려고 하네요. 오, 미끼 딱 쓰려고 하나 갖고 가고. 저건 미끼가 아니에요. 더 작은 거로 쓰겠죠. 여기 들어왔어요 또.
아, 밖에 서 있으려니까 춥네요. 혹시 낚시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그냥 완전 무장하고 오셔야 됩니다. 눈만 내놓고 낚시하셔야 돼요. 눈만 내놓고 털모자에다가 완전히 저기 핫팩 있죠, 핫팩. 등에 딱 붙이고, 등이나 배에 딱 붙이고요. 등에 붙이는 게 좋습니다. 등에 붙이고, 아니면 허벅지도 괜찮고요. 허벅지도 등 하나 붙이고 허벅지에 탁탁 한 개씩 붙이고, 이렇게 신발도 털신 방한 잘 되는 그런 운동화라든지 그런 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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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사람
오야, 잠깐만요. 일단 올리세요, 올리세요. 나 카메라 좀 갖고 올게. 와, 카메라가 어디 나나? 우리 사무장 껴야 될 것 같은데. 한숨 자고 있어, 한숨 자고 있어. 일단 잠깐만요. 조금 있다가.